자, 반백살 허우대 세계적인 무명배우 김배우가 또 이 오지랖, 아니 오지랖은 아니지, 그치, 호기심이지. 좋게 얘기하자면 지적탐구심, 호기심이 또 발동해가지고 내가 이거 궁금한 거 못 찾거든요. 자, 아시다시피 저 김배우가 또 면사랑이 어마어마합니다. 근데 얼마 전에 그 강호동 씨가 라끼남에 나와가지고 그 파삼탕면이란 걸 해드시더라고. 이게 날 또 건드렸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이 지적 호기심으로 이거 좀 따라 하려고요. 자, 파가 준비가 되지. 그 다음에 삼겹살, 그리고 또 파삼탕면에 하필이면 또 안성탕면을 또 좋아하시대. 그래서 요것도 준비했고, 고춧가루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딱 이렇게 해서 또 오늘 준비를 해가지고 내가 직접 좀 한번 해먹으려고. 이게 과연 어떤 맛인가. 진짜 나를 건드린 만큼이나 이 맛이 또 이 김배우의 입을 또 건드릴까 싶어가지고 말이죠. 자, 이거 내가 직접 한번 해먹습니다. 오늘의 재료: 파, 삼겹살, 안성탕면, 고춧가루, 거기에 냄비, 프라이팬, 그리고 오백오십 밀리리터 물 딱 쟀고. 자, 그 요리 순서가 보니까 이 삼겹살을 잘라가지고 여기 일단 넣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안에서 먼저 이거를 굽더라고. 그리고 요거가 된 다음에 여기다가 파를 넣고, 그다음에 살살살살 또 볶아가지고 고춧가루 딱 뿌리고, 일단 요렇게 해서 라면까지 끓이는 요거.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제 삼겹살을 구워야지, 요건 또. 자, 지글지글 싹 구워지고 있어. 라면도 미리 좀 뜯어놔야지. 어, 고기가 싹 익어가고 있어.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고기하고 라면하고. 어, 이제 기름이 싹 올라와요. 기름이. 파를 딱 뜯고 준비를 하고. 이게 안 벗겨져. 아, 기름이 올라오고 파에서 이 물이 싹 생기면서 이 고기에 파의 그 단맛 같은 것도 싹 배거든요, 이게. 자, 이제 고춧가루를. 됐어요. 자, 고춧가루가 타지 않게 물을 바로 오백오십 밀리리터. 이 물이 끓는 동안에 삼겹살을 이제 구워야 돼요. 근데 여기에 일단 그 고춧가루를 저희가 매운 고춧가루를 제가 넣었잖아요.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, 더 맵게, 더 맛있게 좀 먹겠다 한다면 요건 일종의 팁이에요. 난 이따가 요 스파이시 페퍼를 좀 더 넣으려고요. 요거를. 요걸 넣으면은 아, 매운맛이 확 또 올라오거든, 요게. 자, 그럼 삼겹살을 이제 굽겠습니다. 자라라라짜. 요 삼겹살은 또 여기 들어가야지. 강호동 씨 이거 넣나? 안 넣나? 난 넣을래. 고춧가루. 이 후추를 많이 먹으면 정력 <laughs> 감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내가 뭐 정력이 많이 있어가지고 좋을 게 뭐가 있을까? <laughs> 여기 이렇게 해서 좀, 아, 줄여야 돼. <laughs> 됐나? 오, 끓어올라, 끓어올라. 레드 페퍼 이거 넣어야지. 그래 좀 더 맵지. 고기 다 익었어. 고기 굽다가 먼저 먹는 사람들 많잖아요. 내가 그런데 안 먹을 수가 없어. 요렇게 굽다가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야, 다 됐어, 다 됐어. 파삼탕면 다 됐어. 야, 생각보다 너무 내가 잘 만든 것 같아. 고기하고 파하고 그다음에 라면하고 같이. 와, 장난 아니네. 진짜 맛있네. 이거 바깥에서 산에서 먹으면 정말 더 맛있겠는데? 음, 와, 이거 제대로인데? 음, 음, 이렇게 먹으니까 또 맛이 달라. 이걸 어떻게 해서 이렇게 먹을, 이렇게 먹을 생각을 했을까? 국물을 한번 또 먹어봐야지. 아, 또! 야, 이것도 국물이 다른데? 야, 이 국물이 안성탕면이 아닌데? 어, 이거 무슨 맛이지? 처음 맛보는 맛인데? 야, 이게 무슨 맛이지? 야, 레드 페퍼는 여러분, 레드 페퍼는 꼭 넣으세요. 이게 또 기가 막히네. 마지막에 매운맛이 확 또 올라와. 이게 따로따로 맛은 좀 어떨까? 삼겹살은. 야, 이게 수육보다 식감은 더 좋고 맛은 이 육즙이 그대로 또 느껴지는 게, 아, 이렇게 하니까 라면 국물이 이 안에 이게 저 침투가 돼가지고 이 삼겹살의 느끼함이 라면 스프가 확실하게 잡아준 것 같아. 이거 어떡하지? 여러분 드시고 싶어가지고 해먹어 해먹어. 근데 나만큼 이렇게 나만큼 이렇게 잘 해먹을 수 있을까? 아, 정말 맛있네. 난 제대로 오백오십 밀리리터.
아, 야, 내가 배꼴이 크긴 크네. 다 먹었네. <laughs> 다 먹었네, 다 먹었어. 이거 내가 후기 보니까 다 먹지 못하겠다, 고기 남았다, 막 이렇게 이런 후기들도 있는데 다 먹었어, 다. 근데 제가 그 후기를 보니까 말이에요, 이 김치찌개 맛 같다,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어요. 근데 찌개 맛이 사실 있어요. 김치찌개에 우리 삼겹살 넣기도 하니까 목살 대신에. 근데 제 김배우의 신의 한 수는 이거였어요. 페퍼론치노. 이게 만약에 없다면 저 청양고추, 땡초, 예, 요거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딱 들어가니까 사실 이게 없다 하더라도 일단 라면 스프가 느끼함은 잡아줘요. 근데 요게 딱 들어가니까 마지막에, 마지막까지 칼칼한 그 매운 그게 딱 있어. 그게 딱. 제가 그 오늘 이거를 한번 해보면서 느낀 게 굳이 나가서 뭐 맛집이니 뭐니 이렇게 다닐 게 아니라 내가 좀 해먹어야 되겠다 싶네. 걱정인 게 <laughs> 이 냄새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삼겹살 냄새.
헐.
자, 오늘 세계적인 무명배우 이 반백살 허우대 김배우가 오늘은 라끼남 이 강호동 씨하고 나와가지고 파삼탕면을 먹는데 거기에 꼽혀가지고 내가 해먹었는데 앞으로 이것 이게 계속 그 해먹는 거를 좀 여러분에게 <laughs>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야, 이거 재밌네. 하는 것도 재밌고 먹는 것도 즐겁고. 자, 오늘 여러분에게 그냥 저도 해봤어요. 파삼탕면 한번 해보세요. 요거 넣고 어, 괜찮네. 음. 자, 여러분 오늘 이 방송 보시면서 입맛 땡겼다면 <laughs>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 잊지 말고요. 예. 싹 먹었어, 싹.